우리 손주가 제일 좋아하는 게 이 할머니표 갈비찜이거든요. 아침 일찍 시장 가서 제일 좋은 고기 끊어다가 서너 시간 핏물 빼고 기름기 일일이 걷어내며 정성을 다했죠. 집안 가득 달콤한 냄새가 퍼질 때만 해도 제 마음은 참 행복했습니다. 드디어 며느리가 퇴근해서 왔길래 얘야, 오늘 손주 주려고 갈비찜 맛있게 했다. 얼른 씻고 와서 먹어라 하며 반갑게 맞았죠. 그런데 식탁을 슥 보더니 며느리 표정이 차갑게 굳는 거예요. 그러더니 젓가락 한 번 안 대고 이런 말을 합디다.
어머니, 요즘 애들한테 이렇게 짜고 단 거 먹이면 큰일 나요. 소아당뇨에 고혈압 지름길이라니까요. 정성도 좋지만 애 건강 좀 생각해서 요리해주세요.
순간 가슴이 덜컥 내려앉더라고요. 제가 야, 내가 내 손주 나쁜 거 먹이겠니? 이게 다 기력 보충하라고 만든 거다 하고 소리를 좀 높였죠. 그랬더니 며느리가 한술 더 뜨네요.
어머니가 매번 이러시니까 제가 마음 놓고 애를 못 맡기는 거예요.
라며 방으로 쌩 들어가 버리는데 머리가 다 어질하더군요. 하루 종일 가스불 앞에 서서 다리 아픈 줄도 모르고 만들었는데 졸지에 손주 건강 해치는 할머니가 된 기분입니다. 서러워서 눈물이 핑 돌더라고요. 이제는 요리고 뭐고 다 손 떼고 싶어집니다. 여러분, 제가 정말 시대에 뒤떨어진 고집불통 시어머니인 걸까요? 아니면 며느리가 너무 서운하게 말하는 걸까요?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